어, 포털에서 크리스찬 투데이를 검색하면 종교신문 일 위라고 나오는 소개글이 나옵니다. 실제로 크리스찬 투데이는 유명하고 또 인기 있는 국내 기독교 뉴스 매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한국교회 저명한 목사님들 글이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아주 국내 굵직한 교회와 교단 뉴스들이 항상 올라가 있습니다. 예, 크리스찬 투데이는 보수 개신교를 대변하는 언론으로 각종 사회 문제에서 거의 극우에 가까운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차별금지법 논란이라든가 예전에 나이, 레이디 가가가 방한해서 그것을 반대한 사건들, 그리고 국정교과서 파동 등 상당한 그 입장에서 상당하게 과격한 입장을 어, 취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반가톨릭, 또 반 더블유씨씨 성향을 강하게 드러내는 종교 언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사에 대한 팩트체크, 뭐 취재 진정성에 대해 문제를 제기할 수 있지만 이런 논지의 기사를 쓰는 언론사를 싸잡아서 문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 저는 크리스찬 투데이의 본질적 문제는 따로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천지일보라는 언론사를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신천지가 만든 언론사예요. 천지일보.
음,
어, 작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가운데 신천지가 논란이 있을 때 신천지의 입장을 적극, 예, 변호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자신들이 신천지 기관지라는 것을 전면적으로 내세우지는 않아요.
음,
어, 교계 뉴스부터 정치, 연예 뉴스를 모두 다루고 있습니다. 어, 크리스천 투데이도 비슷합니다. 크리스천 투데이를 세운, 어, 예, 예장 합동 복음교단의 장재형, 장다윗이라고 하는데 이분은, 어, 예전에 통일교에 가담한 분이에요.
음,
장재형 씨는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에 현재 아내와 통일교회 교주이자 재림주라는 문선명이 주례하는 천팔백 명의 가정 합동 결혼식을 통해서 결혼을 했어요.
네,
그가 정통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통일교회 합동 결혼식은 이 문선명의 성적 모티브의 어떤 피가름 교리에 생긴 예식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그런 합동 결혼식에서 식에서 결혼한다는 것이 불가능하겠죠.
네, 네,
어, 이에 대해서 이제 통일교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러 간 것이라고 장재형 씨가 주장을 했지만 이 이상은 이제 더 증명하지는 못했어요.
네,
또한 장재형 씨의 이 신도들이 장 씨를 소위 재림주라고 교육받았다는 증언이 많이 있어요.
음,
이천팔 년 구월에 장재형이 유관단체에서 탈출한 이동준 씨의 증언에 따르면 장 씨의 이 선교단체에서 교육을 받은, 어, 이 씨는 모든 성경 공부는 궁극적으로, 어, 다시 오실 주님은 이 땅에 계신 그분이라는 것으로 결론이 났다며 제가 듣고 있는 이 말씀이 계시록에서 말하는 영원한 복음이고 이 말씀을 풀어주신 분이 그분 장재형 목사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네.
이에 따라서 이 크리스천 투데이의 설립자 장재형 씨에 대해서 이천구 년 예장통합 합신에서 또 이천십이 년 예장고신에서 이단성이 있으니 교류와 관계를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 예장합동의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에서는 이천구 년 구월 크리스천 투데이를 이단으로, 어, 또 이단을 옹호하는 언론을 규정했고 이천십팔 년 이단 옹호 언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예장 통합뿐만 아니라 예장 합신도 이천십 년에 크리스천 투데이를 이단 언론으로, 이단 옹호 언론으로 또 규정을 했습니다. 어, 창립자에 대한 논란을 불식시키고 언론사 역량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이 크리스천 투데이는 문어발식 확장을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 예장합동 총회 발표에 따르면 크리스천 투데이 출신 기자나 또 임원이 만든 베리타스와 아폴로기아 같은 언론과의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동안 추세를 보아서 이런 복잡하고 다양한 언론이 많이 생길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한국, 일본, 호주 등에는 크리스천 투데이가 있고 미국, 홍콩에는 기독일보, 크리스천 투데이라는 이름의 온라인 뉴스를, 온라인 신문을 미국 엘에이, 뉴욕, 워싱턴, 샌프란시스코, 뭐 시카고, 시애틀, 아틀란타, 그리고 호주나 일본, 캐나다, 유럽에서 운영한다고 또 밝혔습니다. 아, 장재형 씨가, 장재형과 관련된 선교단체는 예수청년회와 학원복음화 선교회와 에이씨엠 등이 있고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올리벳 유니버시티를 설립해 운영하고 있고 또 적지 않은 기업체도 또 운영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 어, 하지만 이천십 년에 어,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한기총에서 어, 예전에 이제 <laughs> 전광훈 씨가 저기 대표로 있던 유명한 단체죠.
그죠.
예전 한때 한국교회를 대표했지만 이제 지금은 뭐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장재형 씨에 대해서 이단성이 없다고 판단했어요.
음,
그 이후에 크리스천 투데이는 기독교 정통 언론사로 정당성을 어, 가지면서 이렇게 어, 보수 기독교 입장을 옹호하고 또 변호하면서 그 영향력을 확장, 확장하고 있어요.
음,
이단이 세웠고 이단이, 이단을 옹호하는 언론사를, 그 언론사가 영향력이 크기, 크기 때문에 아, 자신이나 또는 속한 단, 교회나 단체를 홍보하는 수단으로 활용하는 수많은 대형교회 목사님들과 또 반동성의 활동, 활동가들과 아, 극우 성향의 기독교인들에게 묻고 싶어요.
음.
이런 이단 옹호 언론사를 당, 당신들의 주장을 홍보하는 수단으로 화, 활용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일까요? 예, 내게 이익이 된다면 이단까지 옹호하는 교회나 교회와 교단, 또 그것이 바로 한국 교회의 문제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